중년 이후 관절 건강을 지키기 위한 음식은 염증 완화, 연골 보호, 통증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 풍부한 음식들이 중요합니다. 아래는 중년 이후 관절을 위한 다섯 가지 음식입니다. 연어. 효과. 연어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관절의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오메가 삼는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에 효과적입니다. 섭취 방법. 구이나 찜으로 섭취하거나 샐러드와 함께 먹을 수 있습니다. 시금치와 케일, 녹색 잎채소. 효과. 이들 채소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 비타민 K, 항산화제, 섬유질이 풍부하여 관절염 예방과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비타민 K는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섭취 방법. 샐러드, 스무디, 찜, 스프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호두. 효과. 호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인 알파리놀렌산, 디엘에이를 다량 함유하고 있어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유용합니다. 또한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관절 건강을 촉진합니다. 섭취 방법. 간식으로 그대로 먹거나 요리나 샐러드에 넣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강황. 효과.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어 관절염 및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강황은 연골 보호에도 효과적입니다. 섭취 방법. 커큐민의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강황을 흰 후추와 함께 섭취하거나 커큐민 보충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카레 요리나 스무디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올리브. 효과. 올리브유에 포함된 올레오칸탈, 올리오컨셀 성분은 자연적인 항염증 효과가 있어 관절 통증을 완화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. 또한 올리브유는 건강한 지방으로 관절 연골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섭취 방법. 샐러드 드레싱이나 요리용 기름으로 사용하거나 빵에 찍어 먹을 수 있습니다.